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대한항공인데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1 81%가량 소폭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전체적으로 차트가 좀 이제 상승이 나오는 이후에 좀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서도 계속해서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의 순매수세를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8거래를 연속 계속해서 좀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외인들도 중간 중간마다 이제 큼직큼직하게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요, 지금 주가 대비했을 때 기대감이 더욱 엄청나게 큰 기업인데요. 이 대한항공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여객기 관련된 기업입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이제 항공 관련돼 가지고 우주항공 관련된 사업부를 계속해서 좀 규모를 키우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R&D 비용들을 계속해서 좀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우주항 뿐만 아니라 이제 방산 부분 사업 분야에도 좀 역량을 키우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불과 세달 전에는 이제 국내 수리온 헬기 MRO 관련돼가지고도 이제 사업 수준을 딴 흔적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1.8조 원 규모의 전자 전기 사업 국책 사업 관련돼가지고 수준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LIG 넥스원과 지금 손을 잡으면서 좀 공격적으로 지금 사업을 좀 키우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대형항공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기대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고 실제로 국책사업 관련돼가지고도 굉장히 수주를 잘 따고 있는 모습들을 봤을 때이 기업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다시 한번더 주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특히나 지금 계속해서 수급적인 부분도 계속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에서 한번 매수 타임 잡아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대한항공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쭉또제 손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한항공 관련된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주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 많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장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돈을 주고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앞에서 근수익을 노리시 있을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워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대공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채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0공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네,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봐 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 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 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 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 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 1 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